자, 어, 다음 두 점으로부터 거리비가 이 대 일인 점의 자취를 우리가 P라고 했어요. 자, 이런 거 나오면 여러분들, 자, 봐봐. 내가, 여러분들 이런 느낌 가지세요. P의 자취를 구하라 그러면은 이 P를 X, Y로 놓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 어, 이 P를 X, Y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나온 식이 어떤 식이 나와야 되냐면은 피에이의 거리와 피비의 거리가 몇 대 몇이다 지금? 이 대 일이다. 이거예요. 자, 얘들 할 수 있잖아. 야, 피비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돼? 피에이 거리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거 돼. 피비 사이의 거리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맞죠? 얘가 몇 대 몇이다? 어, 이 대 일이다. 야, 이런 거 나오면 뭐해? 죄송아? 이런 거 나오면 뭐하냐? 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맞지? 근데 루트 나와서 제곱까지 그냥 바로 해버리자. 그럼 어떻게 되냐? 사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된다. 어, 선생님, 이 식이 무슨 식인데요?
원의 방정식.
어, 원의 방정식. 자, 이 얼마야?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십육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넘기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에 플러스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십오는 영 이렇게 됩니다. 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외우세요. x제곱하고 y제곱의 계수가 같아. 맞죠? 원이잖아, 원. 자, 삼으로 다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어, y제곱을 먼저 쓸까? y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 원 딱 되죠? 이쁘게.
이해돼? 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요 기역까지는 구할 수 있거든. 어. 기역까지는 구할 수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런 니은하고 디귿까지 여러분들 하려면 여러분들이 애폴로니우스라는 원을, 이 작도법을 여러분들 좀 알아야 돼요. 어, 그러면 좀 쉬워져. 음. 자, 어, 여러분들 그 앞에 이제 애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돼 있잖아. 맞죠? 어, 요런 거거든. 자, 이런 식은 지워되, 요 식은 지워되죠? 아, 이거 할 수 있지? 어. 자, 여기서부터 다시 출발할게. 요렇게 이 대 일이 있잖아. 맞죠? 그러니까 식으로 해서 이렇게 내가 P의 자취를 구해도 돼. 알겠죠? 충분히 구할 수 있어. 그런데 요 니은 디귿 같은 여러분들 요런 활용 문제를 풀려면 요 작도법이 여러분들 들어가야 됩니다. 뭔지 모르지만 A, B가 있어. P의 자취가 여러분들 어떤 형태냐면 A에서 이만큼 떨어져 있고 B에서 일만큼 떨어져 있어야 된대. 맞죠? 이런 거거든. 여기가 이 대 일 된 거, 그럼 여기가 이 대 이 대 일, 뭐 이런, 이런 점들, 이런 것들이거든. 이해돼요? 오케이? 근데 대표적인 이 대 일, 이 대 일 어딨어? 여기도 뭐 이 대 이 대 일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대표적인 이 대 일 점. 이런 내분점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어, 내분점. 여기가 이 대 일이 되는 거니까, 일이 되는 거니까, 맞죠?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대표적인 점 어떤 점? 이 대 일 되는, 여기 이런 점 무슨 점이라 그래? 외분점이라 그러죠. 음. 여러분들 얘네들의 원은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뭘로 하는? 어, 지름으로 하는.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잖아? 어, 이렇게 원을 그려보면은 그게 바로 뭐가 된다? 어, 이 P의 자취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P의 자취가 된다라는 얘기야.
요걸 여러분들 꼭 좀, 어, 기억을 해주세요. 즉 무슨 얘기냐면 무조건 여러분들 요런 모양 나오잖아. A하고 B하고 뭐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자취하면 원이 나오잖아. 그럼 얘는 A하고 B의 내분점과 외분점이 요 연장선, 즉 A, B의 요, 요, 요 직선에 원의 중심이 생기면서 이렇게 돼요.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나는 요런, 어, 원이 돼요. 이해됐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외워두면 좋아요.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정의거든요. 어떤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그러니까 문제에서 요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에이피 대 비피가 M 대 N 되는 어떤 그 P의 자취 있지. P의 자취는 A 선분을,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으로, 어, 지름으로 가지는 그런 원이 생긴다라는 거야. 이런 거를 우리가, 어, 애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얘기를 하긴 합니다. 음, 우리 애폴로니우스 이런 거 몰라도 돼, 알겠지? 대신에 몇 대 몇 이런 거 나오면 내분점, 외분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된다. 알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니은 디귿이 좀 쉬워져. 야, 니은의 개념이 뭘까? 니은을 풀어보자. P가 빨간색으로 돌아다니는 거고, 야, A, B, P가 넓이가 최대가 돼야 돼. 그럼 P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얘 반지름 있잖아. 맞지? 반지름을 뭘로 갖는 거야? 높이로 갖는 거죠. 오케이? 딱 보니까, 어, 얘네들은 반지름이 높이가 될 때거든. 반지름이 높이가 될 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가장 여러분들이 좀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 자, 요걸 잘 보세요. 이거 디귿번. 각, 누가? 어. P가 여기를 돌아다녀, 맞지? P, A, B. 야, P가 여기서 봐. P, A, B. 얘들 요 각이 커야 되잖아, 맞지? 그럼 P가 이쪽, 이쪽에서 점점 커져야 돼. 어디까지 갈까? 어느 때? 얘도 지름될 때? 여러분들 지름될 때, 내가 지름될 때 그거 보니까 각이 가장 커? 아니라는 거죠. 어떨 때? 접할 때.
접할 때 요 각이, 요 각이 최대가 됩니다. 어. 이 최대가 될 때가 우리가 뭐가 되는 거야? 접할 때라고 이러면 생각하면 되는 거지. 알겠니? 접할 때. 됐어? 어, 접할 때. 선생님, 접할 때 각 어떻게 구합니까? 지름에서 이렇게 하면 여기 수직이잖아, 맞지? 오케이? 그럼 얘가, 어, 얘를 피타고라스 쓰면 특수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뭐 삼십 도, 육십 도, 사십오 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 뭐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알겠냐? 어. 각도를 구하라 그러면 특수각이 될 수밖에 없고, 뭐 길이를 갖다 구하라면은 피타고라스에서 여러분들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요런 게 뭐가 된다? 음, 애폴로니우스의 원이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애폴로니우스의 원이 주, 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사백팔십일 번 한번 해보세요. 어. 자, 여러분들 사백팔십일 번을 한번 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는 거야. 내가 A하고 B점이 딱 정해져 있었어. 근데 얘가 어떻게 했는데요? 음. 에이피랑 비피가 삼 대 이로 딱 일정을 하대. 맞죠? 그 무슨 얘기야? A서부터 사만큼 떨어져 있고 B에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된다라는 얘기죠. 맞지? 그럼 나는 뭘 구한다고? 이렇게 해도 돼. 여러분들 P를 X, Y로 둬서 아까 내가 점과 점 사이 거리 해가지고 몇 대 몇에서 쭉 계산하는 거 했지? 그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고. A, B를 몇 대 몇으로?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어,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내가 잡아도 된다라는 얘기지. 맞죠? 자, 얼마냐? 내분하는 점은 오분의 삼 곱하기 B, 이 곱하기 A잖아. 맞죠? 어, 구 마이너스 사. 맞지? 콤마 Y좌표는 다 영이니까 얘는 일 콤마 영 나오는 거고요. 자, 외분하는 점은 삼 빼기니까 일분의 어, 구 더하기 사 이렇게 해서 얘는 십삼 콤마 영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맞죠? 이런 얘기야. 그럼 얘네들이 지금 Y좌표가 다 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 한번 우리가 해보면 A가 여기 있고 만약에 B가 여기 있다면은 얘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어, 여기가, 어, P라고 보자. 여기를 Q라고 보자. 여기 P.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고, 어, 얘가 영이고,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죠? 그 다음 십삼이니까, 한 요 정도 되겠네. 여기가 Q. 외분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방이 어떻게 생겨? 뾰로롱. 아이, 어! 자, 이런 식으로, 어, 좀 생긴다라는 얘기죠, 원방이. 한쪽만 그릴게, 알겠지? 이쪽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십삼이야. 그럼 중심이 어딨어? 칠. 중심이 여기 칠에 있겠고, 반지름이 얼마야? 어, 반지름이 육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삼각형 피에이비, 넓이의 최대값은 어떻게 된다? 얘를 밑변으로 하고, 누구를? 어, 얘가 높이가 되는 이런 삼각형. 얘가 반지름이, 아, 여기 높이가 육이 되는, 맞죠? 이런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얘기죠. 됐지? 그럼 얼마야? 밑변의 길이가 오가 되면서, 어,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육이 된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고. 자, 각이 최대가 될 때는 어떨 때다? 접할 때다. 점점 각이 늘어나면서 어떻게 될 때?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했을 때라는 거죠. 맞죠? 접했을 때 요 각이 최대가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얘가 요 접점이 바로 P가 되는 거고, 여기 접한다 그랬으면 항상 중심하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수직크 이렇게 된다라고. 맞지? 그럼 얘 피타고라스 쓰면 된다라는 얘기죠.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 육이죠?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야? 얼마? 구가 나온다라는 얘기죠. 그럼 에이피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치? 어. 루트 사십오가 어, 얘 길이가 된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오케이? 음. 선생님한테 오 분만 더 줄 수 있죠? 어, 왜냐하면, 여러분들 여기 사백팔십이 번이 여러분들 요거 자취 있잖아. 요거 어려워서, 어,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알겠지? 그러니까 다시 풀어봐. 오케이? 다시 꼭 좀 풀어보세요. 응?
아니, 좀 고민만
음.
내일 유튜브 올라가요.
네. 선생님 굉장히 부지런한 유튜버니까. 자, 여러분들. 어.
크리에이터.
어. 자. 설마 그거 올린다고 저기 학원 끊고 그렇게 하겠어. 어, 자.
집에서
<laughs> 자, 보자. 어, 두 점과 원 위의 점 P를 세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G라고 한다라 그랬어요. 야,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 정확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봐봐. 개념만. 원이 있어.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오, 영이 여기 있고 그냥 A가 여기 있고 어, B가 여기 있다 보자. 그냥 이렇게 생각해봐봐. 알겠지? 그러면 내가 P가 P가 여기를 막 움직여. P가 돌아가면, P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삼각형이 만들어질 텐데 그거의 무게중심의 자취를 구하라는 거야. 뭐야 이거 된장알. 어. 근데 여러분 생각, 추임새 넣지 마. 자, 여러분 생각해봐봐. P가 돌아다녀. P가 바뀌면서 모두 바뀌어. G도 바뀌어. 이렇게 여러분들 움직이는 거, 이렇게 이런 동점 두 개가 항상 나온다고. 근데 이거 여러분들 직선의 자치방정식 할 때도 선생님이 언급하지 않았냐? 여러분들 자치방정식 나왔을 때 내가 언급한 적 있다고. 동, 움직이는 애들 두 개 나오는 거. 오케이? 그러면은 뭐다? 무조건. 하나는, 기억 안 나? 하나는 에이비, 하나는 엑스와이. 나만 했나? 자, 여러분 꼭 좀 기억하세요. 움직이는 거를 동점이라 그래, 알겠죠? 어, 십 대 십 똑같은 게 아니라 움직이는 점, 동점. 자, 그랬을 때 동점이 두 개가 나왔다. 그럼 우리가 하나는 A, B, 하나는 X, Y로 두는데 내가 문제에서 P의 자취를 구하라 그랬어? Q, 이 G의 자취를 구하라 그랬어? G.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를 X, Y로 둔다. 그럼 나머지를 뭐로 둔다? 어, A, B로 둔다. 라는 겁니다. 그럼 이 P를 내가 A, B로 하고 G를 X, Y로 한다. 오케이? 세팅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쉬워요. 그 다음에 얘네들 풀이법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A, B에 관한 식을 X, Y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그게 바로 자치, 어, 자취가 된다. 맞죠? 어. 그럼 A, B에 관한 식이 뭔데?
윤서야, 여기 가려서 안 보이나? 저 새끼, 판 가려서? 어, 미안해. 에이비, 에이비에 관한 식이 뭔데? 에이비가 어디 위에 있어? P가 누굴 돌아다녀? 이 원을 돌아다니잖아. 맞죠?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사를 만족한다는 거야. 그럼 내가 요 식만 엑스와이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돼. 맞죠? 그럼 무슨 얘기야? 에이비를 뭘로 바꿔라? 엑스와이로 바꿔라. 야, 그럼 봐봐. 이제 무게중심 쓰면 되잖아. 오 콤마 영, 사 콤마 육. 야, 이게 점 다 세팅돼 있네. 어, 무게중심 G가 어떻게 돼? 삼분의
A 더하기
A 더하기 구. 삼분의
B 더하기
어, B 더하기 육. 맞아? 야, 그럼 어떤 식이 나와, 지금? X는 삼분의 A 플러스 구, Y는 삼분의 B 플러스 육. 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B에 관한 식 A가
아니, 내가, 어, 내가 목적이 뭐였어? 우리 호영이의 목적이 뭐였어? A, B를 엑스와이로 바꾸면 되잖아. 그럼 여기서 A가 얼마 나와? 삼 엑스 마이너스 구, Y가 얼, 어, B는 얼마 나와?
삼 와이
마이너스 육. 끝. 얘만 어떻게 하면 돼? A, B. 뾰로롱, 뾰로롱. 삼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사. 끝. 됐어? 오케이? 어.
네.
어허? 어, 이거예요, 여러분들. 알겠어? 어. 야, 그럼 이 번도 봐봐. 여러분들. 어, 요건 안 풀고 내가 여기까지만 해볼게. 요 그림과 같이, 그림과 같이 원 위를 A가 돌아다녀. 맞죠? 요 A가 돌아다녀. 그런데 얘네들이 이 대 일로 만드는 점이 삼 콤마 일이 되게끔 요 P 좌표를 이렇게 항상 잡는데. 야, 그럼 생각해보면은 삼 콤마 일은 고정돼 있고 A하고 B가 계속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근데 누구의 자치 구하래? 이 P의 자치를 구하래. 야, 근데 A도 움직이기도 P도 움직이지. 두 개의 동점이 있는데 P의 자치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뭐, 뭐 하면 돼?
P의
너, 누가? P가 엑스와이, A가 A, B. 됐어? 그럼 A, B를 엑스와이로 또 바꿔주면 되는 거지.
A, 여기 A, B에 관한 식을 엑스와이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되는 거지. 할 수 있을까? 오케이? 어. 여기서 A, B에 관한 식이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여기 요 원에 있는 거니까 반지름 있죠. 얘를 엑스와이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여러분들 요 여기가 이 대 일, 요 내분점 쓰면 A, B에 관한 A, A하고 X, B하고 Y에 관한 식만 나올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한번 해보세요. 알겠지? 어, 여러분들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 질문 받을 테니까요.